パダラソウルストライクマロバスへ刺さるマロバスソウルエクストーションデモニプレスダークファイオカンタビレアチェレランドバルゲスカット,カトシェドウシェドウシェドウボイツソークルパダラボグルソークルカンダッパダラ 콰이라이트 저지먼트, 샷, 슈팅, 파이어, 휩쓸어라, 쇼타임, 휩쓸어라, 끝내볼까? 아디오스, 스위프트 스매시, 디셋 스피어, 스피어, 베트라이스 스피어, 캐슬오브 아바돈, 아바돈의 성채 영혼 가루기, 소울 스프레드, 소울 스프레드. 마그도닉, 레인오브 카오스! 세피러스, 판타지마! <laughs> 어디, 이것도 한번 받아볼 수 있겠느냐? 준비 완료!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플레이, 이노센트 씨에, 부탁한다! 루, 너만 믿겠어! 씨에, 부탁한다! 루, 너만 믿겠어!